아, 못하겠다. 이만큼 나왔어.
응. 이거 이렇게 잡고 하면 되나?
아니, 바닥에 놓고, 바닥에 놓고 때려.
바닥에 놓고 하는 거야? 그럼 자기가 해봐.
응?
엄청 많이 나와.
우와.
살짝만 했는데.
들깨 봐.
나 이거 버릴까 하다가 가져와 봤거든?
그러니까 저쪽에 깨를 안 심어도 매년 나지, 이게.
응. 엄청 나온다.
응.
위가 해볼래? 살살 털어봐.
응.
이 막대기 잘 잡고, 아우, 장갑 끼고 와야겠다. 베란다에 저 바구니 안에 장갑 있어.
잘 말랐네.
응.
이거 모으면 그래도 한 병은 되겠는데? 이쪽 거까지?
어, 꽤 나올 것 같은데? 내가 이거 배다가 많이 떨어뜨려가지고,
응. 소리 들린다.
음. 여기 안에 보면은 박혀있어, 깨가.
일로 튀네.
응. 해봐. 어디 얼마나 자라나 보자.
아니, 이렇게 해서, 저기, 부모님들이 나 어릴 때 보면 이렇게 놓고, 이렇게 털더라고.
어, 응. 응.
맞는지 모르겠지만. 아! 거꾸로 매달아 놓으면은 깨가 떨어지긴 하는데.
맞아. 되게 세워놔.
근데 비 온다고 그래서
근데 지금, 어,
이거 거꾸로 매달아야 돼, 이거.
날도 안 좋고.
응?
근데 이거 마를 만큼 마른 것 같은데, 자연적으로.
응. 이거 봐. 잠깐만 봐. 들려?
어, 고소한 냄새 난다.
빗소리 같아.
허브 냄새가 아니라 <laughs> 들깨 냄새야. 응.
아.
이 소리는 깨 터는 소리입니다.
이 앞쪽을 때려야지 잘 떨어지네.
응.
야, 잔디밭에 이제 내년에 들깨 나겠다.
응.
씨앗이 여기 다 쪽으로 떨어져가지고.
비 온다. 빨리 걷어.
비 떨어진다, 비.
이거 덤불 다 저거 해야지.
어.
꽤 많네. 내가 키를 가져왔어.
이거 할 줄 알아?
모르지. 이제 해봐야지.
이거 어려운데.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아니.
아이, 그거 나뭇잎을 먼저 건져야지. 뭐 하는 거야? 할 줄 모르는구만.
날라다니.
아니, 다 떨어져, 지금.
이파리를 먼저 골라야겠다. 날라가지?
어, 안 나. 어설퍼.
씨앗 떨어진다.
힘든데? 아, 못하겠다. 이만큼 나왔어.
응, 응.
많지? 일단 여기다 옮겨놓고 골라야겠네. 바람이 좀 불면은 날아갈 텐데.
꽤 많이 나왔다.
응. 한 두 병은 되겠는데?
어. 배다가 저기 바닥에 흘린 게 많은데 그거 잘 했으면 더 나왔을 텐데.
응. 응. 뭐야.
일단 손으로 좀 골라내야 되겠는데?
이쪽은 좀 많이 골라졌지?
어, 그러네.
응.
아빠가 하는 거 받아봤더니 씨앗이 났어요.
이걸 어떻게 섞더라고, 이렇게?
음.
요건 바람으로 내가 날리게.
마당에다 이렇게 하면은 잔디에 깨난다며. 여기다 뿌리면 어떡해.
요거는 고르는 방법을 연구해보자.
응. 날라가네. 바람 불어가지고.
야, 밑에 씨 다 날라간다.
날라가는 게 아니라 밑에 씨만 빠지고 이거 위에 큰 거는 안 빠지잖아.
봐봐. 어우, 쟤, 이게 딱 좋네. 꽤 많이 나오네.
응. 이제 요 위에 이런 거 잎하고 건불 같은 거 남은 거는 버리면 되겠네. 아니, 이거 병에 담지 마. 이거 다시 한번 더 해야 돼.
다 골랐어, 이거?
응, 다 한 거지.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골랐는데.
야, 그래도 많이 나왔네.
응. 아, 근데 고르는 거 되게 힘들어.
참하니까. 좋다. 어? 농약 안 친 거라.
향 진하다.